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눈먼 자를 보게 하셔 악귀 들린 자를 고쳐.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셔 우리 곁에 계시죠. 슈퍼스타 Jesus my superstar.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눈먼 자를 보게 하셔 악귀 들린 자를 고쳐. 예수님은 슈퍼스타 뭐든지 할 수 있어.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셔 우리 곁에 계시죠. 슈퍼스타 Jesus my superstar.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슈퍼스타 Jesus my superstar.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슈퍼스타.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후에 말씀 듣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은 목자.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바리새인들은 세리들이나 자신들이 생각할 때에 죄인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무시하고 가까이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싫어하는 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세리들과 죄인들과 늘 함께 하시고 함께 식사하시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은 아주 싫어하였습니다. 저 예수라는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식사까지 같이 하니 이것 참 큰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생각하는 것을 다 아시고 그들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일백 마리 양을 가지고 있는 한 목자가 있었습니다. 이 목자는 백 마리의 양을 데리고 들판에 나가서 풀을 먹였습니다. 양들은 하루 종일 여유롭게 풀을 뜯어 먹으며 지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되어서 양들을 데리고 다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자는 자신의 양들 한 마리 한 마리를 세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상하게도 백 마리여야 하는데 한 마리가 부족한 것입니다. 목자는 몇 번이고 양을 세어보았지만 양의 숫자는 구십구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이 목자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린 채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목자는 구십구 마리의 양을 들판에 놓아두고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찾아다녔습니다. 좀처럼 잃어버린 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목자는 포기하지 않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바위 틈 사이에도 찾아보았지만 없었습니다. 가시덤불을 걸렸는지도 찾아보았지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목자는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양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주변이 어둑어둑해지고 있었지만 목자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목자는 그 양을 가슴에 안고 너무 기뻐하였습니다. 양들을 데리고 돌아오는 길에 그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였습니다. 오늘 내가 양을 한 마리 잃어버렸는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다시 찾을 수 있게 되었다오. 이 목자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다 같이 함께 양을 찾게 되었음을 축하해주고 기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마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 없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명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세리들이나 죄인들과 함께 먹고 그들과 함께 지내는 것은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자신들이 그동안 행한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이 있기를 찾길 원하시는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마태라는 제자도 세리 출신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주셨기 때문에 그는 회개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또 여리고에 살았던 세리 삭개오도 예수님께서 그를 회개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어놓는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이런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이 무시하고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서 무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 모두 멀리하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여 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헤매는 우리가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광고 일 번 환영의 인사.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번 스티커 미션, 출석 미션. 예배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세요. 스티커 두 개. 퀴즈 미션. 정답을 맞춰서 보내주세요. 문제당 스티커 한 개씩. 요절 미션. 요절 말씀을 외우는 영상을 찍어 보내주세요. 스티커 다섯 개. 삼 번 달란트 잔치. 달란트 잔치가 팔월 중에 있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스티커를 잔뜩 봐요. 이번 주 퀴즈. 일 번 목자는 모두 몇 마리의 양을 기르고 있었나요? 이 번 예수님의 제자 중에 세리였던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삼 번 여리고에 살았던 세리로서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받은 사람의 이름은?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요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아멘.